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삼 일 화요일이고요. 전 매일 운동 삼백육십오 일 챌린지 오늘은 삼십육 일 차입니다. 여러분, 운동 정말 쉽지 않죠. 저도 그랬어요. 피곤하고 귀찮고. 이제 제가 백 일 스쿼트와 운동 챌린지 시작한 지 삼십육 일이 됐으니까 꼭 백삼십육 일이 됐네요. 이제는 저의 하루 루틴이 된 것 같아요. 요즘 회사 일이 바빠서 다시 야근이 시작되었는데 요즘 같은 때 더 절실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야근하고 집에 돌아오면 피곤해서 아무것도 하기 싫거든요. 그런데 우선 운동 챌린지부터 끝내고 보자 라고 하고 운동을 하고 나면 오히려 몸은 더 개운하고 마음도 다시 살아나는 것 같아요. 여러분도 이 기분 딱 십 분만 투자하셔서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기 위해서는 꾸준함이 제일 중요하다는 거 아시죠? 그럼 오늘도 꾸준하게 저랑 같이 스쿼트 해보실까요? 전 오늘 스쿼트 백 개 하고 아, 푸시업 열 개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운동하기 전에, 어, 준비 운동은 꼭 하고 해주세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, 십칠, 십팔, 십구, 이십, 이십일, 이십이, 이십삼, 이십사, 이십오, 이십육, 이십칠, 이십팔, 이십구, 삼십, 삼십일, 삼십이, 삼십삼, 삼십사, 삼십오, 삼십육, 삼십칠, 삼십팔, 삼십구, 사십, 사십일, 사십이, 사십삼, 사십사, 사십오, 사십육, 사십칠, 사십팔, 사십구, 오십, 오십일, 오십이, 오십삼, 오십사, 오십오, 오십육, 오십칠, 오십팔, 오십구, 육십, 육십일, 육십이, 육십삼, 육십사, 육십오, 육십육, 육십칠, 육십팔, 육십구, 칠십, 칠십일, 칠십이, 칠십삼, 칠십사, 칠십오, 칠십육, 칠십칠, 칠십팔, 칠십구, 팔십, 팔십일, 팔십이, 팔십삼, 팔십사, 팔십오, 팔십육, 팔십칠, 팔십팔, 팔십구, 구십, 구십일, 구십이, 구십삼, 구십사, 구십오, 구십육, 구십칠, 구십팔, 구십구, 백. 푸시업 열 개 하고 <laughs> 내친 김에 데드 버그 한 세트도 한 세트 할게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데드 버그 한 세트 하겠습니다.
팔과 다리를 이렇게 하시고요. 오른팔이 내려갈 때 왼다리가 내려갔다가 원위치, 왼팔이 내려갈 때 오른다리가 내려갔다가 원위치, 이게 일 세트입니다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, 십칠, 십팔, 십구, 이십. 여러분, 우리 매일 꾸준히 십 분씩만 투자해 보시게요.